천일입니다. 오늘은 양력으로 2020년 4월 25일, 음력으로는 3월 25일, 무신입니다. 지금 시간이 10시 43분, 월요일이에요, 월요일. 천일이 그 수요일날 방송하고 그랬는데, 오늘 비 와요. 응? 비 와. 저는 지금 <clears throat> 방금 대리운전 나갔다가 오늘 비 온다 해가지고 그냥 걸어서는 걸어 다녀 가지고는 대리운전을 많이 못하고, 그래서 전동보드를 타고 이제 나간다고 나가서 일기 보니까 밤 11시경에 온다고 그렇게 나오길래 얼른 가가지고 타고 몇 개 타고 들어온다고 이제 바람 쐬러 나간다고. 아, 나가는데 지랄하고 비가 벌써 오는 거야. <laughs> 그래서 비 좀 맞고 왔어요. 다행히 집 부근까지 오는 그 대리운전 그 손님을 태우고 들어와서 비를 그렇게 많이 맞지는 않았는데 좀 들어오자마자 이거 위에 상의만 갈아입고 머리는 대충 물기만 털었더니 이 천일이 이제 방곱슬이라 머리가 꼬부랑꼬부랑 하고 올라온 것 같아요. 네? 자, 그런 식으로 하고, 오늘 방송하니 이제 수요일 날은 방송 안 해요. 네? 방송 안 해. 요즘은 그 대리운전 손님도 별로 없는데다가 막 이 콜이 분산되다 보니까 대리운전 손님들이 분산되다 보니까 그 늦게까지 콜을 타고 돌아다녀야 될 그런 상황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일부러 안 하고 일부러 비와가지고 일찍 들어왔잖아. 지금 10시 45분이니까 어? 일찌감치 그냥 딱 하고 그냥 말라고. <clears throat> 천일은 누차 이 제사에 대해서 누차 강조를 해요. 꼭 지내라. 어? 제사 꼭 모셔라. 그런 얘기를 해요. 누누이 얘기해. 누누이. 어? 왜? 내 복이 부족하거나 내가 못 찾아 먹을 것 같으면 조상복이라도 받아야 될 거 아닌가요? 내 복도 지질이 없어. 응? 보자. 내 복도 지질이 없어. 마누라 복도 지질이 없어.
그럼 어떻게요? 어? 죽을 똥 싸는 거지 뭐. 박박 기는 거란 말이지. 근데 그 와중에 한번 착한 짓이라도 하나 하고 이렇게 살면, 응? 뭐 돈을 받을 거 아니야. 누구한테? 조상님들한테. 응? 어제 그제 일요일 날, 어제구나, 어제 일요일 날, 토요일 날 천일이 술 먹고, 토요일은 일을 대리운전 안 나갔어요. 근데 대리운전 안 나오니까 일요일 날도 집구석에 있자니, 뭐야. 그래서 그냥, 아유, 일요일 날 심심한데, 물론 대리운전 콜은 없어요. 없어도 그냥, 바깥에 나가서, 아가씨들 좀 쳐다보고, <laughs> 그런 생각에 나갔는데, 그때 만난 그 손님이에요. 손님인데, 차가, 나이가 있는데, 글쎄, 차가 랜드로버예요. 어? 랜드로버라고 있어요. 차가. 랜드로버 SUV란 말이죠. 그래서 천일이 웃으면서 그랬어요. 아니, 뭐래? 나이도 천일보다 나이 들어보니까. <clears throat> 아니, 뭐 아들차 뺏어갖고 아들차 뺏어 타고 나왔나? <laughs> 하면서 손님한테 툭 던졌어요. 응? 그 랜드로버 SUV 같은 경우는, 뭐 그런 게 같은 경우는 나이 먹은 사람들 잘 안 타요. 어? 그러니까 SUV 자체가 방댕이가 좀 딱딱하고 쿠션이 없어요. 어? 그리고 운전하기 힘들다고 안 타. 그냥 승용차나 이런 거 그냥 푹신푹신한 거 이런 거 타려고 하지. 근데 이제 나이도 있는 양반이, 응? 랜드로버 그 원래 비싼 고급차나 고급 기종은 아니고 그냥 적당한 가격대. 그러니까 천일이 우스갯소리로, 응? 아들차 뺏어갖고 타고 나왔냐고 그랬던 거 아니에요. 그랬더니 그 탔다고 하면서 아니라고, 이 차 그 자기 차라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요? 그러면서 이 천일이 칭찬해 줬어요. 응? 칭찬해 줬어. 아, 이렇게 멋있는 차를 타고 나 멋쟁이라고. 멋쟁이지. 나이 먹은 양반들 대부분이 우리나라 사람들 얘기하다 보면 아유, 현기차, 현대기아차 뭐 이것만 생각을 하지, 그렇게 수입차로 넘어가고 그렇게 SUV로 넘어가려고 그렇게 하네요. 응? 안 해. 노인네들, 나이 먹은 노인네들은 그냥 몸조심한다고 하지. 그냥 아유, 현대차면 되잖아. 뭐 기아차면 되잖아. 기아차면 되잖아. 이따위 소리를 하고 살아요. 응. 근데 나이 먹은 노인네가 SUV 타는데 그것도, 응? 보편적 수입차 하면 맨 벤츠는 BM, 아우디 뭐 이걸 찾는데 랜드로버를 또 타니, 이 천일이 멋있다고 칭찬해 준 거예요.
그랬더니 그 같이 부부가 탔는데 아주머니가 이 천일한테 그러더라고요. 어휴, 뭐 나이도 뭐 비슷한 것 같은데요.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예요. 천일한테. 그래서 아유, 뭔 말씀이려. 아유, 그랬더니 얼만데요? 나이. 그래서 나 45 그랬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금세 또 아줌마가 죄송해요. 제가 잘못 봐서. 나 욕한 거죠. <laughs> 마스크를 하고 이렇게 하니까 잘 몰라요, 다들. 근데 직감적으로 딱 봤을 때 그 남자는 처음에 나이가 많다고 생각했대요. 그래서 정확히 알고 싶어서 몇 살이냐, 나이가 어떻게 되시냐 했더니 양띠라고 하더라고요. 양띠. 응? 양띠. 양띠? 을미생이에요? 했더니 이 잘 버벅거려. 을미생, 어이, 그 뭐 67인가 뭐 8인가 뭐 그렇대요. 맞네 그럼. 천일이 얘기를 하는데 하여튼 멋쟁이라고. 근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 양반이 자기 자식 큰 애가 자식 둘인데 큰 애가 딸이고 작은 애가 아들이래요. 근데 큰 애는 대한민국의 제일 좋은 은행 그 과장이고, 작은 애는 공무원이래요. 공무원. 응? 공무원. 응? 그것도 일반 공무원이 아니라 됐다 좋은 공무원이 있어요. 응? 아니 본인은 랜드로버 타고 자식 둘이 있는데 하나는 우리나라 제일 좋은 은행 거기에 과장이고, 작은 놈 아들놈은 응? 그 공무원인데 제일 좋은 공무원이고, 도대체 이런 집 구석은 무슨 복이 있어서 그럴까? 응? 노인네들이 보니까 건강해. 건강도 괜찮아. 천들이 그 얘기를 딱 들었을 때 뭐예요? 분명히 거기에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응? 어디 하나 흠잡을 데가 있어야 되는데 없는 거야. 없어. 없더라고. 응? 딸년은 제가 잘 나가니까, 응? 딸년이 35이라고 하더라고. 나이가. 결혼 안 한다고 안 하고 있대. 작은 애는 같은 부서에 있는 그 같은 여자 만나가지고 올해 결혼한다고 하더라고. 올해 하반기에. 응? 결혼한다고. 그 부부 사이와 자식들 집안 이렇게 둘러봤을 때 부족한 게 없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부족한 게 없을 때는 분명히 부족한 게 있어도 문제, 없어도 문제란 말이지. 없을 때는 뭐가 문제냐? 도대체 이 집은 왜 잘 될까? 왜 잘 될까?
이 천일을 꼭 찾아보거든요. 찾아봐. 아니나 다를까 쭉 찾아보면서 물었어요. 그때 이 양반이 나름대로 그 나이에 대학을 나왔고, 남자가 자기 사업을 한다고 하다가 다 들어먹고 쫄딱 망했고, 그랬다가 다시 일어서 가지고 지금도 자기 사업을 한대요. 장사해. 응? 그릇 가게를 한대. 그릇 가게. 그러니까 아직까지 두 부부가 현직에서 일을 하는 거예요. 장사하는 위치 천일 물어보니까 됐다, 좋은 자리, 괜찮은 자리, 그 자리가 또 오래된 자리고. 응? 그렇게 했을 때, 자, 두 누이인데 건강하지. 둘이 부부가 건강하지. 사업 그냥 그냥 잘 되지. 자식 새끼 둘 다 다 잘 됐지. 먹고 사는데 문제 없지. 응? 자기 다 또 사람들이 뭐가 있냐고 거기에 있어요. 돈이 있어도 아이 이거면 되지 뭐 해가지고 좀스럽게 사는 인간들 많아요. 많어. 그럼 뭐 싸놓고 있다 그냥 죽으면은 그럼 그 돈 사회나 환원하고 죽을 것 같아요? 그렇지도 못해요. 그런 인간들은. 어? 자식 새끼들 원래 다 들어먹지. 다 들어먹어. 결국은 천일이 찾은 게 뭐냐면 얘기 그거였었어요. 그 남자 손님이 자기 집안의 셋째래, 셋째. 1, 2, 3. 셋째인데, 응? 셋째인데, 자기 부모님을 15년 이상 내내 모셨대. 모셨다고 하더라고. 자기 엄마가 얼마 전에 돌아가셨다고 하더라고. 얼마 전에. 근데 이 양반이 그때 얘기가 그거예요. 자기 와이프가 그때는 직장 댕길 때 했다는 거예요. 직장. <clears throat> 직장을 댕기면서도 자기 부모님을 모셨다는 거지. 뭐 셋째인데도. 대부분 그러잖아. 아, 내가 장남단인데 내가 왜 부모님을 모시냐고 이따위 짓거리들 하잖아. 그죠? 근데 더 대박은 뭐였냐. 더 대박 또 하나 있어. 그 집안이 장손 집안이라네. 장손 집안. <clears throat> 여러분들 아시죠? 장손 집안. 자고 나면 제사요. 장손 집안. 응? 1년 12달 건너는 날이 없다고. 응? 매달 제사야. 그게 장손 집안이라고. 장손 집안. 지가 장남도 아니고 셋째인데 장손 집안에서 자기가 자기 부모 모시고, 그것도 한가하게 놀면서 모시는 게 아니라 직장 다니면서.
답 나오죠. 그러니 그 사람들은 잘 될 수밖에 없는 거야. 잘 될 수밖에. 여기서 여러분들의 명심은 이건 했어요. 늘 얘기지만 머슴하던 머슴 집안 자손은 백날 제사 모셔도 안 돼요. 안 돼요. 근데 보세요. 장손이라고 내력을 찾아서 쭉 내려오던 집구석은 뭐예요? 일단 거슬러 올라가면 뭐가 있어? 뿌리가 있다는 거지. 뿌리가 있어. 집안 내력이 있단 말이지. 응? 막 조선왕조 500년 이때까지 안 가더라도 5대까지만 잡아도 1700년, 1800년 내력이 내려오는 거예요. 연도, 1700년도, 1800년도, 1900년도 이래 내려오는 거야, 이게. 그게. 고로 그 양반, 그 손님의 그 집안 내력에 봤을 때 분명히 뿌리가 있는 집구석이고, 응? 그 자손, 셋째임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그 어려운 환경, 사업하다, 사업도 망해, 부도나 막 이런 상황에서도 자기 노인네를 모시고 제사를 꼬박꼬박 챙기고 이렇게 살아왔다는 거. 그게 대박이지 뭐. 응? 대박이야. 자, 결론. 자기 집안에 뿌리가 있는 집안. 각자 본인 생각하기에. 우리 집안은 속된 말로 콩가루 집안이다. 그럼 하지 마. 그럼 하지 마. 그냥 제사 비용이라도 아껴. 응? 아껴요. 응? 근데 반면 우리 집안은 뼈대 있는 집안이다. 응? 자, 다시 정리할게요. 우리 집안 조상님들은 다 노비였고 천민이었고 평민이었고 보잘것없는 집구석이었다. 이러면 제사 지내지 마. 이러면 좀 얘기했듯이 그냥 제사 비용 아껴가지고 그냥 맛있는 거 사 먹고 살다가 죽어 그냥. 아셨죠? 근데 우리 집안은 뼈대 있는 집안이다. 반면 뼈대 있는 집안이고 자고로 우리 집안은 진짜 막 어? 뭐야 증조 고조 막 응? 이런 윗대로 올라와서 진짜 대단히 화려한 집구석이었다. 그러면 어떻게요? 악착같이 지내라고. 악착같이 지내. 없으면은 돈 없으면은 냉수라도 하나 떠나뜨려도 지내.
얘기하다 보니까 천일이 그 생각은 나네. 옛날에 그거 있었어요. 제사를 서로 모시려고 하는. 근데 장남이 제사를 모시니까 그 재산을 빵 떼어주니까 종갓집에서 그 재산을 바라보고 모시겠다. 물론 그게 쌈박질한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고 이걸 아는 사람이 있어서 그 옛날 천일 진짜 오래된 얘기네. 얘기하다 보니까 그 양반은 아는 거야. 재산, 그러니까 다 죽고 없어 이제 어른들. 근데 다 없어. 엄마 아빠 다 죽고 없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뭐냐면은 제사를 장남도 아니요. 안 모셔도 돼. 근데 제사를 형들한테 자기가 모시겠다. 그런 사람이 있었어요. 그런 사람. 아, 형들 입장에서는 띵호하지. Thank you very much. 어? 이렇단 말이에요. 왜? 그게 모르거든. 근데 그 사람은 제사 자기가 가져온다고 모시고 온 거야. 그 지가 모셔, 제사를. 그런 사람이 있었어요. 대박이었죠, 그 사람은. 그 사람은 바로 조상님을 위함으로 인해 가지고 자기와 자기 새끼들이 이게 잘 된다는 거 아는 거예요, 그 사람은. 알고 덤빈 거예요, 그거. 그 케이스였어요, 그 사람은. 남들은 서로 제사 안 모시려고 지랄 예인병 떠는데 그 사람은 자기가 모신다고 그랬다. 일부러 모시고 그랬다. 그거 있었어요. 응? 자, 비가 잘 와요, 지금. 응? <laughs> 예, 저 마이크 소리도 좀 빗소리가 들어가나 모르겠는데, 대전도 한 3, 40mm는 온다고 했어요, 비가. 자, 떨다 보니까 17분 넘어가는데, 저 이거 방송한다고 문자도 안 간 것 같은데, 어머님 못 들어오셨네. 반가, 반가. <laughs> 누가 들어왔나? 글 쓸 줄 알면 글이나 한번 써봐요. 나 누구라고. 어? 내가 하나 척 해줄게. 여하튼, 명심들 하세요, 명심. 응? 명심들 하시라고. 내가 제사를 직접 모시는 상황이 아니면 뭐라겠어. 천일이 꼭 참석하라겠잖아. 술을 처먹어도 참석하라고. 얼굴 도장찍 가서 도장 찍으란 말이지. 응? 뭐 세상에 그런 게 어디 있어. 그럴 것 같으면 냅두고 그냥 살고. 아셨죠? 어? 명심들 하세요.
제사 지낼 저기는 꼭 지내주는 게 좋아요. 내가 농담 삼아 자기네 조상이, 본인들 조상이 머슴, 평민, 백정, 노비 이런 집구석은 안 지내도 된다고 했는데, 그 양반들도 사람이잖아. 어? 제사 지니요. 알았죠? 제사를 안 지내면은 뿌리 없는, 응? 옛날에 어른들 욕하면 그러잖아. 저 호로자식이라고. 응? 아이고, 우리 저기 부자 엄마, 아유, 우리 부자 엄마셨나? 제가 들어오신 분이, 오, 우리 부자 엄마. 부자 잘 있죠? <laughs> 어? 아, 부자가 딸이라겠지, 참. 그죠? 거기 계신데도 비 와요? <laughs> 그렇지. 오랜만이네. 오, 진짜 오랜만이네. 진짜 오랜만이네. 그죠? 지금 대전은 비 와요. 어? 대전은 비 와. 어디 계신데도 비 와요? 어? 부자 엄마? <laughs> 아이고. 내가 이 천일이 봤을 때는 우리 부자 엄마 멋쟁이일 것 같아. <laughs> 뭐 이게, 아, 뭐 잘, 이쁘게 생기고 안 생기고 그게 문제가 아니고, 우리 부자 엄마는 그냥 멋쟁이일 것 같아요. 응? 세상 잘 살아오신, 맞죠? <laughs> 아, 거기도 비가 오고 있구나. 그래. 어쨌든 우리 저 부자 엄마는 제사 잘 지내죠? 응? 제사, 본인이 부자 엄마가 뭐, 어휴, 그래요. 그거 그렇다니까. 응? 제사는 진짜, 요즘 어른들 생각이 그러죠. 아유, 나 죽고 나면은 누가 제사나 지내겠어? 뭐, 이 세태가 바뀌니까. 응? 바뀌니까, 지금 세대들, 뭐 요즘 MZ 세대라고 하죠. 그 MZ 세대나 그 어린 애기들한테 뭘 더 바랄 건 없어요. 응? 우리가 인위적으로 옛날 그 뭐 강압적인 교육 방식으로 해가지고, 야, 지내, 지내! 이럴 수는 없잖아. 지들이 안 하고 그만이니까. 또 말로만 지낸다고 하고 뒤진, 우리 죽은 다음에, 뒤진 다음에 안 지내도 어떡할게요. 근데 중요한 것은 정말 우리 옛말 그 선비 가문이라고 하죠. 선비 집안. 응? 뭐 장군 집안도 괜찮아요. 진짜로는 뿌리 있는 집안 자손들은 하지 말래 돼요. 우리 공부 애들 공부하란다고 공부해 새끼야 이런다고 하고 안 해요.
지가 알아야 깨달아야 하거든. 오늘 그 화두의 그 주인공 두 번째 아들, 그 두 번째 아들놈이 걔 공부 안 했대. 공부 안 했대요. 근데 보니까 얘기 들어보니까 기본적인 머리는 있었더라고. 중학교 때 뭐 전국에, 그러니까 전체 뭐 2등 할 정도로 머리는 좋았는데 이놈이 공부를 안 한대. 그렇게 하고 딩가딩가 하다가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교 댕기다가 이제 군대를 갔다는 거 봐요. 대학교도 좋은데 안 갔대요. 그냥 얼음만 돼 그냥. 그 군대 가가지고서는 있다 보니까 그 선임병들을 잘 만났고, 선임병들이 뭐 경비 선임이었는데 너 이러고서 뭐하냐, 시간 아까우니까 네 공부를 해라 하면서 얘가 거기서 공부하는 법을 깨닫고 지가 알았대요. 그러더니 제대하고 나오더니 공부하라는 소리는 지가 공부해가지고 장학금 한 번도 못 받던 거지. 그 다음부터는 군대 제대하고 내내 지가 알아 장학금 받고 다니고 그랬다는 거예요. 35, 그 우리나라 제일 좋은 은행 댕긴다는 그 큰딸내는 와중에 또 서울대 대학원까지 졸업했다고 하더구만. 그거 그렇게 쉽게 쉽게 넘어가는 인생이 아니거든. 응? 그게요. 그래서 이 천일이 봤을 때, 그러니까 조상님들한테는 내 있잖아요. 조상님들께 맨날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해봐야 조상님들이 그런다니까. 너는 새끼야, 나한테 해준 게 뭐 있냐고, 임마, 미친놈아. 이런다니까. 야, 너 이 새끼야, 너 우리 집, 너 하는 짓거리 보니까 우리 집안 호적에 너 파버리고 싶어, 쌍놈 새끼야. 이런다니까. 응? 근데 오늘 화두, 천일이 얘기하는 화두 주인공, 자, 한 집안에 장손 집안에, 그것도 셋째예요. 셋째. 1, 2, 3. 제사가 얼마나 많겠냐고. 응? 지가 잘 사는 것도 아니요. 마누라 그 저기 직장 다니면서 노인 노부모도 다 모시고 약간 15년 모셨다고 하더라고. 15년. 응? 그 노인네들 조금 기운 당신들이 살았었겠죠. 응? 살았을 텐데 기운 떨어지니까 이게 못 시켰지. 그게 15년 일이야. 자기 엄마는 얼마 전에 돌아가셨고, 그러니까 얼마 돌아갔다는 거 보니까 아버지는 진작에 돌아가신 것 같고 엄마가 얼마 전에 돌아가셨다고. 그 이 양반 아니 올해 67인데, 응? 내가 봐서는 그 정도 저기 이게 자기가 돈 쓸 줄도 아는 거예요 이제.
돈 쓸 줄도 아는 거지. 그 나이에 내가 이제 이거 샀으니까, 응? 낸 들어봐. 샀으니까. 아니, 그 나이에 앞으로 운전 잘하고 댕기야 10년뿐에 더 하겠냐고. 10년. 내가 선수 운전하는 거. 지금 그런, 쩌는 있어. 쩌는 있는데, 만약에 그런 차를 못 타본다. 그러면 이제 죽을 때까지 현생에서는 중고차 못 타보는 거지. 그냥 가버리는 거지. 쩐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벌벌벌벌 하다가. 인생을 그렇게 살면 재미 하나도 없잖아. 그죠? 우리 부자 엄마는 잘 사실 거야. <laughs> 자, 오늘 부자 엄마 대답 반가웠어요. 우리 부자 엄마 페이스북도 들어오시나? 페이스북 들어오시면 들어온다고 해봐요. 부자 엄마 <laughs> 페이스북 왜 안 쓰는 게? 얼른 써보셔. <laughs> 자, 페이스북에도 그 천일법사 안 들어오시는구나. 이제 페이스북이 이게 페이스북은 천일도 많이 해요. 페이스북에도 똑같이 천일법사 안 하시는구나. 페이스북에 천일법사가 들어오면 이거는 이제 나름대로 이게 방송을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거는 말을 막 하는 게 편하긴 편해요. 편하긴 편한데 페이스북 나중에 하시게 되면 거기에 천일법사 한번 검색해서 한번 들어와 봐라. 어떻게 했는지 아니요? <laughs> 천일 그쪽에 글도 많이 올리고 그러니까. 아시죠? 자, 오늘 그 부자 엄마, 아참, 그다 대답 아니 부자 그 딸들 잘 있죠? 응? <laughs> 그래요. 부자 엄마. 어쨌든 우리 부자 엄마 화이팅이고, 천일이 봤을 때는 여튼 열심히 잘 사실 것 같고 멋쟁이실 것 같고, 아시죠? <laughs> 네네. 자, 어쨌든 비 오니까 내일까지 온대요. 내일까지 온다니까 조심하시고, 또 남부지방은 뭐 태풍급으로 뭐 바람도 분대요. 그러니까 조심하실 거예요. 조심하시고. 저는 여기까지만 오늘 떠드리겠습니다. 하여튼 부자 엄마 오늘 반가웠어요. 반가웠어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가시고 좋은 꿈 꾸세요. 아시죠? 들어가세요. 할 얘기 다 했어. 다음 주나 또 뵐게요. 들어가세요, 부자 엄마.